54세 여성의 아름다운 꿈. 같이 봉사활동하는 음악하는 예쁜 30대 후반 쌍둥이 자매가 내가 좋아하는 감태가 올려진 오란다 과자를 주면서 밝게 웃고 있었어요. 그 쌍둥이 언니에게 쌍둥이 초등생 딸들이 있는데 한 명만 보여서 한 명은 왜 안 보일까 하면서 꿈에서 깼어요. 꿈 분석 시작할게요. 꿈을 듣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꿈이에요. 많은 중년 여성들은 체력이 예전 같지 않고 기분이 가라앉거나 자신의 외모가 나이 들어 보이는 순간이 있어요. 꿈꾸니도 비슷한 마음이 들었다면 꿈에서 보상적으로 강렬하게 내면 인격을 보여주고 있네요. 내면에서부터 아름다운 여성성과 발랄한 감성이 살아나고 있어요. 이미 가지고 있는 따뜻하고 밝은 이타적인 성향의 내면 인격을 알아차리고 자신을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봐준다면 자신은 물론 중년의 하루하루가 더 즐겁고 아름답게 보이실 거예요. 좋은 꿈 좋은 하루 꿈마켓.